大家好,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징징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평소에 어떻게 주관이 뚜렷하신가요? 그래도 때로는 남이 하는 거에 덩달아 따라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 단어는요, 덩달아 설치다 라는 단어입니다. 발음 한번 따라해 볼게요. 凑热闹,凑热闹. 자, 凑 하면은 어, 끼어들다, 热闹 하면 시끌벅적하다라는 뜻인데, 자, 그래서 시끌벅적한 곳, 사람이 많은 곳에 덩달아 끼어들다, 덩달아 설치다 라는 뜻이에요. 대화문 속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A. 我也想投资虚拟货币试试。 B. 你最好别凑那个热闹。 자, A 문장에 여러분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좀 볼게요. 我也想, 나도 하고 싶다. 想은 어떤 바램을 표현하죠. 投资,投资 하면은 투자하다예요. 어, 我也想投资, 나도 투자하고 싶어. 어떤 투자냐면 虚拟货币, 바로 이 단어입니다. 자, 여러분 虚拟 하면은 가상적인, 货币 하면 화폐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가상화폐를 얘기하죠. 요즘 유행하고 있는 그 虚拟货币 알아야 되는 단어인데요. 자, 그래서 그 뒤에 试试. 자, 试 하면은 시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도하다다 보니까 동사중첩으로 잘 쓰여요. 동사중첩은 한번 좀 해보다라는 가벼운 시도, 어, 부드러운 어감도 물론 들어가고요. 자, 다시 갑니다. 我也想投资虚拟货币试试. 그대로 해석하면요. 아, 나도 가상화폐 투자를 좀 한번 좀 해보고 싶어. 가상화폐 투자해보고 싶어 라고 하네요. 자, 그랬더니 B가 你最好,最好 하면 한자 그대로요. 가장 좋게는 이거 하는 거야. 그래서 뭐뭐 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뭐가 그러냐면 别 뭐뭐 하지 말어라. 凑那个热闹.那个热闹는 뭐예요? 여기서 그러한 热闹, 바로 가상화폐 투자를 얘기하네요. 그래서 你最好, 너 가장 좋게는, 가장 좋은 것은 别凑那个热闹, 그런 가상화폐 투자에 덩달아 끼어들지 않는 거야. 조금 부드럽게 해석하면 다시 你最好别凑那个热闹. 너 그런 곳에, 그쵸, 덩달아 설치지 않는 게 가장 좋아 라고 얘기합니다. 맞아요. 아무래도 투자라는 거는 조금 위험성이 있어서 좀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마무리 짓기 전에 여러분 이 最好 조금 응용해 볼까요? 어, 지금 뭐 길 막히니까 가장 좋은 거는 지하철 타고 가는 거야. 지하철 타고 가는 게 가장 좋아. 你最好坐地铁去. 자, 많이 물어보시죠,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중국어를 잘할 수 있을까요? 뭐 너무 많은 방법이 있지만 제가 볼 때요. 你最好每天学习. 뭐예요? 그러니까 빠지지 않고 하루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눈 감고 마무리 갈게요.
자, 어, 덩달아 설치다, 덩달아 끼어들다. 凑热闹,凑热闹. 대화문 속 갈까요? 나도 가상화폐 투자하는 거 좀 해보고 싶어. 我也想投资虚拟货币试试. 너 그대로 해석할게요. 너 가장 좋은 거는 그런 热闹에 끼어들지 않는 거야. 너 그런 곳에 덩달아 설치지 않는 게 좋아. 가장 좋아. 你最好别凑那个热闹. 네. 자, 여러분 오늘도 궁금한 단어 하나 해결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내일도 잊지 마시고 함께 하세요. 明天见.